네.
도로 낙찰이 돈이 됩니까?
저는 도로가 돈이 가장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요?
어,
유찰 횟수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게, 제일 낮게 낙찰받은 게 감정가 대비 십삼 퍼센트의 낙찰을 받았거든요.
와.
와,
근데 그 토지가 네, 곧 이제 아파트를 받을 예정입니다.
아파트를 받는다고요?
서울로 치면은 재개발이 진행될 경우에
입주권이 나오는 거죠.
음.
도로를 구십 제곱미터 이상을 가지고 있으면 입주권이 나오거든요. 제가 가장 좀 적게 수익을 냈었던 게 세 배예요.
예. 근데 그거는, 그거는 그거 자체가 땅이 조그만. 네, 투자의 중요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립니다. 여기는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전민기입니다.
네.
아, 우리가 이제 부동산 경매도 여러 번 소개해 드렸잖아요.
네.
이것도 아예 그냥 주식처럼 좀 펀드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어, 경매 펀드.
네, 그쵸.
오, 괜찮다. 그럼 갑자기 왜요, 그건?
아니, 경매 얘기는 좀 아무리 들어도 좀 어렵더라고, 아무래도.
음, 생소하고 막 듣는 것마다 분야가 다르고.
예, 예.
그래도 부동산 시장 안 좋다 뭐다 하는데 괜히 경매 펀드 잘못 들었다가 몰리면 어떡해.
어, 음. 또 그 펀드 운용하시는 분들이 웬만한 전문가들보다 분석도 좀 많이 하고 신중하게 투자하지 않을까.
네. 음.
그럼 확률이 좀 높겠죠, 아무래도. 그 자산가들이 나보다 주식을 몰라서 그 펀드 가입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네.
예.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네요. 괜히 내가 잘 모르는 수준에서 이상한 거 덜컥 잡아가지고 손해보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 전문가들한테 맡겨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음.
예, 아, 네, 유근용 대표 함께 하는데 좀 재밌네요.
그리고 오늘 보신 분은 초인용쌤, 예, 유근용 대표님. 네.
이거는 어떤 그 컨텐츠 자체도 좀 새롭고, 예, 이번에는 도로가 돈이 된다는데, 이거는 제가 추측컨대 어쨌든 도로도 누군가 소유하고 있으면 이걸 경매를 받아갖고 지자체에다 넘기는 방법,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어, 너무 재밌습니다. 음. 네. 말씀을 또 재밌게 하세요. 도로. 네. 음. 네. 어.
어.
도로를 개인이 소유한 게 있다?
아, 일단 도로 낙찰이 돈이 됩니까?
네.
정말 저는 도로가 돈이 가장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요?
어...
지금까지 앞에서 설명드렸던 거는 조금 이제 저렴하게 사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팔기 때문에 빠르게 매도는 가능하지만 수익은 별로 안 커요.
네. 네네네. 그죠.
어...
수익률은 좀 높지만 따져보면 이제 소액, 예.
네. 네네. 근데 이제 이런 도로 같은 경우에는 작은 땅일수록 힘이 굉장히 센데, 예, 정말 신세계를 좀 경험을 하실 겁니다.
네. 어.
아, 빨리 알려주세요, 빨리.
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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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도로를 도대체 누가 소유하고 있어요? 그 도로가 공매나 경매로 나오는
어,
도, 왜 나와, 진짜?
이유는 뭐예요? 왜 나와요?
우선 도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지자체라든지 국가에서 소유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낙찰받는 도로는 이렇게 아스팔트 그 깔린 도로 그런 게 아니에요.
그쵸. 그럼요.
오래된 주택들 보면 주택과 주택들 사이에
아,
예.
어떤 요만한 도로라든지
네.
그 개인 소유예요?
앞마당이라든지 그런 것들 개인 소유거든요.
아,
오.
예전에 공사하시는 이제 건축업자분들이 뭔가 집을 짓고 이제 집들을 분양을 하잖아요.
네네.
지금은 어떤 짜투리 땅들도 다 대지지분 포함시켜 가지고 분양을 하는데, 옛날에는 필요 없어 보이는 땅들은 건축주들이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렇게
음,
아.
오랫동안 가지고 있다가 뭔가 이제 문제가 생겨서 나오는 땅들이 대부분이에요.
문제가 생기면. 그런데 그거는 누군가 쓰고 있거나 안 쓰고 있더라도 내가 거기다 뭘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제가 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앞마당을 내가 낙찰 받았어.
네.
아니면 주택과 주택 사이에 차 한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네, 그런 땅을 낙찰 받았다고 해서 뭐 그 사람들한테 뭐 돈을 달라 뭐 이렇게 하기에는 쉽지 않아요.
네. 막 고양이들 살고 막 이런데. 네.
거기에 주차를 했으니까 뭐 주차비를 달라. 물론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여지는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저는 오래된 주택들 사이에 있는 그런 도로들만 낙찰을 받습니다.
이거 뭐 재개발용입니까?
그렇죠. 재개발 또는 재건축을 겨냥을 해서, 왜냐면 집들이 삼십 년, 삼십오 년, 막 사십 년 됐어.
아. 오래된 곳이니까, 아, 그런 곳들만 그런 도로가 있으니까 또
그렇죠. 그러면 그거 개발할까요? 안 할까요? 언젠가?
언젠간 하죠.
하지.
그리고 서울인데 그런 거 개발 안 할까요?
아, 예, 예.
하겠죠. 근데 네.
아니 예전에 보니까 뉴스에서 재개발하는데 진짜 집 앞에 마른 목골로 생긴 거 페인트로 쭉 칠해놓고서 <laughs> 지금 요거 안 팔려가지고 재개발 못 들어간다는 거야.
네. 네.
근데 그런 거 본 적이
온갖
네, 뭐 어떤
있거든요.
사람이 거기 저주 다 퍼붓겠네.
어.
네, 입구나 그런 것들을 뭐 막거나 할 수가 있는 거죠.
<laughs> 네.
어.
어떻게 보면 이 땅이 있어야만 개발이 가능할 수밖에 없는 그런 땅들을 잘 살펴본 다음에
어. 네. 음.
음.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도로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이게 돈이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유찰 횟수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개-, 제일 낮게 낙찰받은 게 감정가 대비 십삼 퍼센트의 낙찰을 받았거든요.
어. 와.
와.
근데 그 토지가 공공주도 삼공팔공 거기에 이제 속해가지고 네, 곧 이제 아파트를 받을 예정입니다.
어. 예. 아파트를 받는다고요?
아.
네.
아, 그치. 토지 주니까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은 재개발이 진행될 경우에
입주권이 나오는 거죠.
음.
도로를 구십 제곱미터 이상을 가지고 있으면 입주권이 나오거든요.
아니 우리는 보통 재개발한다고 하면 그 지역에 낙후된 뭐 주,
네.
빌라, 빌라.
연립주택이나 빌라 이런 거 보는데 그냥 이렇게 땅을 보는 것도
뭐 반지하, 뭐.
네.
훨씬 낫겠네요. 어떤
그리고
오.
면에서는.
경매나 공매가 아니면 그런 땅들은 일반 부동산에 나오질 않아요.
나올 리가 없죠. 나와도 누가 사.
네, 나와도 사질 않는데 저는 사죠.
아.
난 이게 제일 혹한다.
네네.
야.
그래서 제가 가장 좀 적게 수익을 냈었던 게 세 배예요.
예. 그거는 그거 자체가 땅이 조그맣고 유찰이 계속 되니까 좀 싸지 않아요?
네. 네.
그것도?
어, 싸죠?
네.
네. 근데 또 중요한 거는 한번 실사례를 보고 설명을 드릴까요?
어, 좋아요,
어, 네네네.
그게 가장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제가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건데,
오, 저기, 저, 저, 마곡 근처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장산역 옆에.
예, 우선 우장산역이죠.
어.
우장산역이고 이백 미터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네.
그리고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단지, 메이저 아파트들이 들어서
야,
어, 우장산 아이파크.
있는데, 요쪽 같은 경우에는 다세대 주택, 뭐 다가구 주택들, 뭐 빌라 그런 것들이 밀집되어 있어요.
예. 예. 음.
그리고 한마디로 재개발이나 재건축되기는 어려운 곳이에요.
음.
워낙 신축 빌라들이 많이 지어져 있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은 어렵습니다.
아. 네. 어렵다.
근데 여기에 음. 신축 빌라가 많이 생겨도 분양이 잘 되는 거예요.
음.
왜냐?
여기 학군이 그래도 강서에서는 제일 좋아요.
네네.
초중고 뭐 예고, 초중고 외고가 다 이쪽 지역에 몰려있고 학원가들도 쭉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하철역도 가깝고 한양 하이츠 빌라
어. 예. 살기도 좋고. 네. 네.
음.
몇 년 돼 보여요?
이거 한 이십오 년은 돼 보이는데?
네, 삼십삼 년 됐습니다.
이, 와!
와.
삼십삼 년 됐어요. 그리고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밖에 안 돼 있네요.
와. 어.
음,
빌라가.
예.
음.
그러면 세대수가 별로 안 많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가 A동이에요.
네.
A, B, C동 세 개 동이 여기 한꺼번에 A, B, C 세 개 동이
네.
아,
위치해 있어요.
어.
예.
그리고 유일한 출입구입니다. 제가 낙찰을 받은 땅이 다섯 평이었거든요.
어, 갖고 있는 땅이, 예.
네네네.
음.
근데 삼십삼 년 됐으니까 또 초역세권이고 언제까지 계속 이 상태로 내비둘까요?
네. 예. 이게 음. 마음만 맞으면 하겠죠.
네. 그리고 예전에도 마음을 뭐 맞아서 진행을 하려고 하다가 또 한 분이 반대해서 무산이 됐었고, 근데 어쨌든 이건 뭐 사십 년, 나는 아직 젊으니까 오십 년이 지나더라도 이거 개발 안 하겠어?
네. 아, 네.
라는 마음으로
어.
음.
감정가는 이천만 원 정도였어요.
네.
천구백팔십만 원 정도?
네.
근데 오십 퍼센트나 유찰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한 명의 경쟁자를 이만 백 원 차이로 <laughs> 물리치고 낙찰을 받았어요.
어. 제치고.
네.
어.
저는 오 년, 십 년 생각하고,
네.
어.
왜냐면 신축 빌라 업자가 너무 좋아하는 딱 유형의 빌라거든요.
그렇지.
어.
오래된 것들 부수고 지어서 자기가 지금 여기는 한 아홉 세대 정도밖에 안 되는데 뭐 열여덟 세대 정도로 만들어서
음, 음.
어.
분양을 하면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네네.
그 사람이 붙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아, 어차피
어.
묻고, 네, 네.
소액이고 이건 난 장기 투자할 거다. 음.
근데 이 개월 만에 연락이 오는 거예요.
와, 대박이다.
저기 부동산에서
어.
이건.
어 이게 뭔 일일까 해가지고 그거 팔래요. 그러면 얼마 정도의 뭐 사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근데 어쨌든 감정가란 게 있고 이분도 공매로 제가 얼마에 받았는지 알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아니까, 예.
그래서 뭐 감정가가 천구백팔십이니까 그 정도만 팔아도 두 배잖아요. 그럼 저는 얼마 정도 이야기했을까요?
글쎄요.
글쎄요.
일억이요.
어, 예.
일억. 네. 근데 네.
부를 만은 하지. 근데 뭐 아님 말고고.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아니 도로인데 어떻게 그 가격을 부를 수 있지?
<laughs> 예.
저 사기꾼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잘 보세요. 요거는 누구한테 팔려고 했다고요? 건축,
건축업자.
건축. 예, 예, 예.
신축 빌라 짓는 사람들.
예.
그럼 그 사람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부수고 지어가지고 수익 계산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야, 너 이거 도로고 아니면 전이고 답으로 돼 있으니까 나 그 정도로밖에 못 쳐줘. 그럼 저는 뭐라고 할 수 있죠?
안 팔면 되지.
안 팔아.
안 팔아.
어.
여기는 문화재다, 이씨.
네. <laughs> 안 팔아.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여기가 전으로 돼 있든 과수원으로 돼 있든 도로로 돼 있든 무조건 대지 가격으로 산다는 어떤 계획이 다 있어요.
무조건 필요하네. 아하.
그래도 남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작은 땅일수록 힘이 세다고 했죠?
네.
그 당시에 이쪽 지역 땅값이 천육백에서 천칠백이었어요. 그러면 저는 한 팔천삼백에서 팔천오백인데 평당 이천 주세요.
네. 어, 깔끔하게.
작은 땅이니까 깔끔하게. 그러니까 그쪽에서 오케이 했던 거죠.
오, 어, 한 이억 불러보시지, 처음부터.
그건 안 되지.
<laughs>
아.
근데 이 물건 지금 팔았을까요? 못 팔았을까요? 지금 못 팔았어요.
왜요, 왜요?
왜요?
왜냐면 여기에 거주하고 계신 두 분이 평당 이천오백 이상을 불러버린 거예요. 왜? 거의 다 다 동의를 하니까 두 명이 마음을 바꿔서.
아.
근데 저는 다섯 평이니까 이천만 원 줘도 되지만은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오래된 주택이고 대지지분이 넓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그렇죠.
줘야 될 돈이 너무 커서 자기들이 남는 게 없는 거야.
음.
몇 번의 협의를 거치다가 무산됐어요.
아.
그러면 슬퍼요? 안 슬퍼요.
더 올라 나중에?
왜요? 더 오르죠.
아.
한번 가셔서 주변 부동산 둘러보세요.
음.
지금 얼마일까요? 평당 이천칠백에서 삼천 정도 합니다.
모르겠네.
왜? 요쪽 주변에 이 대 병원 다 만들어졌죠. 또 마곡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죠.
음. 네.
아직도 완성이 안 됐잖아요.
예.
진행 중이고 배후 지역이기 때문에 계속 땅값이 오르더라고요.
그쵸.
뭐야, 나중에 한 이억에 팔겠네 진짜.
그렇죠.
어.
저는 빨리 팔리는 게 제일 싫어요. 왜냐면 빨리 팔면 세금만 그때 오십오 퍼센트 냈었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세금 많이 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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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의미하죠. 그러니까 그것도 우선 큰데 저는 그 수익 얻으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아. 아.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땅값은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음.
수많은 분들보다.
네.
하지만 빨리 자산을 늘릴 수 있었던 게 전 이런 도로들만 계속해서 육 년 동안 모아 나갔습니다.
아, 이러다가 이런 서울 도로는 이 용쌤 거다.
여기서
네.
<laughs>
아, 여기서 생기는 근원적인 어떤 물음표가 생깁니다.
음. 네.
네.
저는 이 좋은 거 혼자 계속 해먹으면
음.
네.
되잖아요. <laughs> 이렇게 나와서 알리는 이유가 있어요?
아니, 안 한다니까요? 네, 그래서 저랑 또 제 지인분들 아니면 제 수강생분들하고 계속해서 낙찰을 받는 거예요.
오.
아.
왜냐면 장점만 있는 투자는 없잖아요.
아.
네.
네.
도로의 단점은 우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
네.
어, 나는 그건
그건 무조건 장기 투자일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상관없어요.
대출은 아예 안 나와요.
어.
아.
근데 언제 개발될지 몰라.
그렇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은 기다리는 거 좋아해요? 안 좋아하죠.
싫어하죠.
음.
그러면 그런 것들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게 뭘까요? 여럿이 모여가지고 여러 군데에다가 씨를 뿌려놓으면 그만큼 연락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음. 야이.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 그러면 단점만 있냐? 도로의 장점은 우선 수익률이 굉장히 크다.
어.
네.
음. 또 두 번째는 보유세가 없어요.
어?
보유세가 없어요.
왜요? 재산인데? 재산세 안 내요?
네, 안 내요.
왜?
그리고 종부세에도 포함이 안 돼요.
그치, 종부세는.
그러니까 내가 취등록세만 내면은, 내고 보유하고 있으면 주식처럼 팔기 전까지는 세금이 일도 없어요.
와.
그리고 주택수에도 천 평, 만 평을 갖고 있어도 전혀 포함이 안 됩니다.
당연히 주택 아니고. 그런데 땅인데 도로이기 때문에 용도가 도로라서 그거는 아, 얼추 이해는 간다.
네. 네. 맞습니다. 도로란 이유 하나만으로 보유세가 없어요. 그럼 맘 편히. 그러면 나는 잊고 지내다가 연락이 오면은 팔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게.
자.
이게 도로라는 게 사람들이 다 공용으로 쓰잖아요. 내가 전유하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공유하니까 그거에 대한 수익도 못 받고, 음, 그러니 세금이라도 안 받자, 이런
네. 네.
그러니까요.
컨셉인 것 같네요.
네.
오.
자, 오늘 건 미안한데 음, 유튜브에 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 우리가 다 해먹자 이거.
<laughs> 그래. <laughs> 대한민국 도, 아, 혹시 도로 중에 이런 건 손 안 된다.
아, 그런 거 알려주셔야 돼.
아, 이런 거 손 안 댄다. 그 요런 차 다니는 도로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그런 건 안 해요.
아.
그치, 저기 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만약에 요걸로 치자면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뻥 뚫린 도로들은 안 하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요런 땅일지라도 뻥 뚫려 있는 도로들이 있어요. 뻥 뚫려 있어.
어, 골목이 그냥 차가 지나갈 수 있는.
예, 차가 지나갈 수 있게 그런 골목, 그런 골목은 안 해요.
아,
이게 뭐가 개발이 될 때 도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구획이 정해지니까 그건
맞습니다.
어,
어차피.
만약에 요 도로가 나왔어요. 이런 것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네.
예.
요런 도로. 근데 차 다닐 수, 차가 다니는 도로잖아요.
그건 사면 안 되지.
네.
만약에 요쪽 지역 전체가 재개발된다고 하면은 완전 로또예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냥 재건축 해가지고 소형으로 여기 사람들끼리만 하고 여기 사람들끼리만 하면 이 도로는 그냥
두 개
아, 그러네.
평생 도로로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요, 요런, 요런
네.
저기 안에 폭 들어간 거.
그렇죠.
안쪽, 요런 데는 괜찮다는
안쪽에
예.
거죠?
예.
있거나, 예, 그런 것들. 그래서
아,
아하.
저는 항상 지나다니면서 하, 이런 그 오래된 주택들 보면 아, 여기 요런 땅들 안 나오나?
그,
<laughs> 항상 그렇게 생각하면서 다닙니다.
아, 한 소, 폭이 한 이 미터 차 한 대 정도 지나갈 만한 도로인데 어디가 막혀 있다.
어,
막혀 있거나.
아, 막다른.
어,
제일 중요한 건 주변이 낙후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예, 예.
아,
근데 어? 막혀 있는 도로인데 안에 신축 빌라가 뭐 오 년밖에 안 됐어.
음, 그러면
음,
그러면은 내 자녀 아니면 내 손주한테 물려준다는 생각으로 서울 땅을,
자녀 아니면 손자녀. 어.
어,
음.
그것도 저는 많이 유찰이 되면은 괜찮은 것 같다고
나도 좋, 이거
차라리 그
생각해요.
괜찮다, 진짜.
돌반지 주는 것보다는, 어.
네, 그런 땅을.
어,
왜냐면 그 신축 빌라들도 언젠가는 낙후될 거예요.
어.
또 개발을 하려고 하면 그 땅이 필요할 거거든요.
네.
예.
그러면 초역세권에 가치가 있는 땅들을 싸게 낙찰받아 놓으면 좋죠.
어, 됐어.
괜찮네요.
도로, 이건 진짜 내가 그동안 들었던 것 중에 가장 좀 혹하는 내용인데, 아니, 이거, 이런 컨텐츠를 좀 집중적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뭐 유튜브나 책 같은 것도 있으세요?
꿀 아주 신박하네.
아니요.
아,
일부러 그거는 제가 따로 그렇게 퍼뜨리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어, 감사합니다. 이 투자고 이런 이야기 많이 해주셔서.
야, 이거, 예. 아, 이거
네.
예.
아직, 아직 우리가 구독자가 적어서 그냥, 아, 여기는 뿌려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닙니다.
예.
야, 이거, 이거, 이거 대박이다.
됐어요, 이제. 어.
네.
어, 음.
보내, 이분 이제.
아무리 뭐 재산세 안 내고 보유하는데 부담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돈이 묶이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하다못해 요즘에 은행에만 넣어놔도 사, 오 퍼센트 이자 주는데 그거 장기적으로만 바라보고 들어갔을 때 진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걸리면 골 터질 것
네.
그럴 수도 있지.
같은데
네네네.
어.
혹시나 뭐 그래도 이거 도로는 이런 장점이 있다.
도로의 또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재개발일 경우에 구십 제곱미터만 가지고 있고, 또 뭐 경기도라든지 인천이라든지 뭐 부산 지자체마다 좀 기준이 다르겠지만 다른 곳들은 육십 제곱미터예요.
네. 구십 제곱미터. 어.
그러면 내가 이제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고, 근데 재건축일 경우에는 안 나와요.
네. 어. 네.
내가
아, 재건축은 안 나오네.
음,
천 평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입주권은 없습니다.
음, 음. 네.
하지만 판례에서도 정해놨는데 도로일지라도 나중에 조합이라든지 그런 곳에 매도를 할 경우에는 대지에 준한 가격으로 받게 되어 있어요.
네. 내가 살고 있는 집 있는데 그거 굳이 분양권 받아가지고 거기 들어가, 아, 뭐, 살 필요 없잖아요.
그러네. 예, 예.
네, 그런 부분들이 또 장점이고, 또 아까 제가 단점으로 말씀드린 게 오래 기다려야 된다고 했잖아요.
오. 네.
근데 저도 투자를 계속 해오면서 발전해야 되잖아요.
예, 예.
계속 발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은 건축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예.
이제는 제가 받았었던 그런 땅들을 올해 봄부터 하나하나씩 개발 들어갑니다. 개발업자가 붙을 때까지 이제 기다리지 않아요.
내가 개발하겠다.
예, 내가 개발하겠다.
어차피 그 싸게 샀으니.
그렇죠. 그것도 싸게 사고 또 인근에 있는 그런 분들과 협의를 하거나 지주 공동사업으로 진행을 하거나 그분들 걸 다 우리 쪽에서 매입을 해서 통째로 개, 그래서
어. 소규모 정비사업.
이거 뭐 거의 조합장이네.
또 단계를
그러니까.
<laughs> 지분 투자부터 해가지고 도로가 돈이 된다까지.
야. 네. 어, 진짜.
어.
아예 영역 밖에 둔 거. 이거, 야, 이런 거는 해봐야 돈 될 거 없어.
음, 음, 음. 네.
위험해. 골치 아파.
어.
이런 것들을 오히려 뒤져가지고 돈이 되게 만드는.
음. 오늘 저희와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리드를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네.
네.
네, 너무 편안하고 또 행복하게 했습니다.
네.
확실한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예. 다음에 또 한번 나와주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또 불러주시면은 또
오늘 안
예.
나오겠습니다.
알려주신 거 혹시 있으시면
예.
네.
다음에도 보따리 이렇게 풀어가지고 질문 못 드린 것도 있어요. 너무 재밌어서.
음, 그러니까요.
네.
예, 저희가 꼭 한번 또 모셔서 댓글로 궁금한 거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저분 다음에 모셔서 쥐어 짜내겠습니다.
음. 이번 편은 꼭 좀 많이 봐주시기를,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초인용쌤 유근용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야, 우리 이거 같이 할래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천 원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음, 돈 있어요? 천, 그래.
어, 어,
나도 천 정도는 될 것 같으니까 이제 도로나 <laughs> 보고 다니면서 나 어, 오래된 저기 동네들 도로 보고 다니겠다.
어, 그래요. 우리 진짜 한번 해봅시다.
아, 괜찮다 이거.
예.
아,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재밌는 그런 정보 많이 전해드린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음, 어, 예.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전문가 모시고서 이런 유익하고 어, 투자에 도움되는 이야기들 많이 준비해 놓고 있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엔 묘지를 <laughs> 투자하시는 분이 나오신다고 해요.
음. 어, 그것도 재밌겠어요. 예.
아, 이거 참 세상에 별의별 분 다 계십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투자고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
여기는